이번 시간에는 셔츠를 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셔츠를 준비해 주시고요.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가지런히 옷을 정리해 주세요. 셔츠가 정돈이 되었으면 이제 단추를 잠궈 볼 건데요. 이렇게 단추가 가지런히 잠길 수 있도록 먼저 이렇게 겹친 다음에 위에서부터 아래로 하나씩 잠궈주세요. 네, 이제 셔츠가 고루 펴질 수 있도록 밀고 양쪽으로 잡아당겨서 정리정돈을 한번 해줄게요. 자, 이제 뒤집을 거예요. 한 번에 뒤집어 주세요. 이제 다시 셔츠를 잡아당겨서 펴질 수 있도록 해줄게요. 쫙쫙 옆으로 잡아당겨서 구겨지지 않도록, 구김이 없도록 펴주세요. 탈탈 털어주면 좀 더 쉽게 셔츠를 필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접어볼 건데요. 이때 필요한 건 바로 눈대중입니다. 손으로 지금 그리고 있는 이만큼 정도를 눈으로 보고 한번 접어볼게요. 자, 눈대중으로 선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는 거예요. 자, 이제 팔을 접어볼 건데요. 팔 위에 있는 이 파란색 부분이 빨간색과 맞닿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. 항상 각에 맞춰서 접어야 된다고 했죠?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파란색과 빨간색이 맞도록 각을 맞춰서 접어주세요. 네, 편편하게 이렇게 펴주시고 반대편도 한번 해볼게요. 다시 눈대중으로 선을 그리고 이 선을 따라서 접습니다. 옷을 가지런히 가다듬고 그 다음에 파란색 선이 빨간색 선과 맞닿게 이렇게 각을 맞춰서, 각을 맞춰서 정리해주세요. 이제 마무리 단계에 왔습니다. 옷을 이제 삼 등분을 해서 접어 올리면 끝입니다. 한번 접어 볼게요. 각을 살려서 맞추고 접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각을 맞춰서 접어줍니다. 네, 이제 꾹꾹 꾹꾹 눌러준 다음에 자, 각을 보면 아주 각이 잘 맞죠? 자, 이제 한 번에 뒤집어요. 짠! 네, 이렇게 셔츠개기 완성입니다. 딱딱딱딱 모두 수고했습니다. 이렇게 옷을 개어놓고 다시 꺼내 입으면 기분 너무 좋겠죠? 그럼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. 안녕!